작아도 강력한 미니PC 탑 식스. 주목해주세요. Chatreey 미니 피씨는 놀라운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인텔 셀러론 쿼드 코어 프로세서로 이 점 영 기가헤르츠의 빠른 속도를 제공하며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상업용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. 세 개의 에드미 포트와 두 개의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 덕분에 다양한 디스플레이와 네트워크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 십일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작고 강력한 이 미니 피씨는 집에서든 사무실에서든 완벽하게 적응할 것입니다. 와이파이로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까지 보장되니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GMKtec M6 미니 피씨를 소개합니다. 이 작은 기계에 AMD R5 육천육백 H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최고 사 점 오 기가헤르츠의 속도로 멀티미디어 작업을 빠르게 처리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스트리밍이나 게임도 문제없습니다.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이 덕분에 연결성도 뛰어나죠. 많은 사용자들이 이 피씨의 성능과 디자인에 극찬을 보내고 있습니다. 간편한 설치와 사용으로 집이나 사무실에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미니 피씨를 경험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이 놀라운 이천이십삼 GenMachine 게임용 미니 피씨를 소개합니다. AMD Ryzen7 사천칠백 U 씨피유로 최대 사 점 일 기가헤르츠까지 속도를 자랑합니다. 게이밍은 물론 상업적인 용도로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디디알포 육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일 점 오 테라바이트 이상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이 있어 저장 공간 걱정은 없습니다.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까지 제공됩니다. 성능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게임도 끊김 없이 즐기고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T nine 인텔 Alder Lake N100 미니 피씨를 주목해보세요. 이 초소형 포켓 컴퓨터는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합니다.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순식간에 가능하죠. 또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저장 공간 걱정은 끝! 윈도우즈 십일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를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포케이 출력과 알지비 기능까지 지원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에요. 이 제품은 상업용으로도 적합하니 비즈니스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싶다면 이 T nine 미니 피씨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놓치지 마세요.
주목해주세요. FIREBAT T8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가 여러분의 gaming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점 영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놀라운 속도로 멀티미디어 작업과 게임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스토리지 옵션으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켜 줍니다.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유는 바로 이 뛰어난 성능과 함께 와이파이와 비티 사 점 이 지원으로 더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작고 강력한 디자인으로 공간도 절약하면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컴퓨터 환경에 혁신을 가져올 이 미니PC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맥택텍 미니PC G3 진짜 대박입니다. 이 작은 녀석이 삼 점 사 기가헤르츠의 인텔 Alder Lake N100 프로세서로 뚝딱뚝딱 멀티미디어 작업을 척척 해냅니다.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덕분에 속도는 정말 빠르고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으로 깔려있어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. 특히 와이파이 육과 비티 오 점 이 지원으로 연결성까지 뛰어나죠. 크기도 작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사무실이나 집 어디에 두어도 어울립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로는 최고입니다. 꼭 경험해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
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.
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